궁금해 죽겠다.
맛있겠다.
아, 루피가 생각해.
맛있겠다. 음, 오늘도 손님이 많구만. 맛있는 요리를 대접해줘야지. 뭐해, 뽀로로? 빨리 전단지 돌리고 와. 알겠어, 루피. 다녀올게. 맛있는 루피네 식당입니다. 어서 오세요. 어, 디디, 오랜만이야.
뽀로로, 뭐하고 있어?
전단지 돌려. 스토리텔러 티비에서 손해배상을 요구했거든.
고생이 많네. 근데 디디, 배고프다.
어, 그럼 우리도 루피네 식당으로 밥 먹으러 갈까?
따라와. 아이, 배고파.
음, 배고프다. 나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지?
와, 전단지에서는 맛.
아휴, 뽀로로 손님이 너무 많잖아. 누가 뽀통령 아니랄까봐. 이제 그만 홍보해. 미안, 루피. 하지만 나도 내 인기는 어쩔 수 없는걸. 어, 디디잖아. 어서와.
어? 루피, 저 간판에 있는 퍼즐 모양은 어디서 난 거야?
응? 피자 만들다가 내 피자판들에 섞여있는 걸 발견했지 뭐야.
우린 저 퍼즐이 필요한데.
혹시 우리에게 줄 수 있을까?
아휴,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야. 일단 내일 좀 도와줘. 그때 생각하자.
하! 어딘가 혼돈을 좋아하는
우리는 비비탄.
등장!
등장했구나. 너네도 알바는 좋아.
엥! 우리는 저 간판이 필요하다고!
필요하다고. 아휴, 제일 잘 도와주는 친구한테 줄 테니까 빨리 시작해. 자, 이제 폴드잇 식당만의 요리 방법을 설명해줄게. 먼저 주문이 들어오면은 이렇게 요리를 주문한 요리만 보이게 접으면 돼. 그럼 영업 시작! 디디 주문이야. 꼬치를 부탁해.
좋아, 나한테 맡겨. 예, 완성! 여기 꽃이 하나요.
오케이, 서빙 나간다. 쫑쫑쫑쫑쫑. 자, 주문이다. 이번엔 피자가 들어왔어. 오케이.
짜잔! 피자 완성!
이번엔 어디야? 어디 간다. 버니, 주문이야. 이거 만들어 와.
알았어, 나만 믿어.
우와, 이게 뭐야? 음식을 엉망으로 만들어버렸어. 잉, 몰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잉. 야! 자, 이번 주문은 두 개야.
에, 두 개뿐이라고? 헤, 그 정도는 껌이지. 와, 메뉴가 한가득이잖아. 다 먹어버려야지. 얌. 아, 배불러. 잘 먹었다. 헤헤헤.
베티, 껌이라며 어디 갔어?
어? 먹는 게 껌이라고. 왜 메뉴 두 개밖에 없는 거야? 더 줘, 메뉴.
뭐라고? 아이, 진짜. 코니, 이번엔 주문이 좀 많네. 만들어 와.
열심히 해볼게.
아휴, 맛있겠다. 서비스는 주인장 마음이야.
주문한 건 세 개인데 네 개를 만들어 오면 어떡해. 심지어 하나는 틀렸어.
에이, 많이 먹으면 좋은 거지. 난 하나 서비스로 주면 좋더라. 그냥 가자.
에휴, 그럼 남는 게 없잖아. 디디, 너만 믿어. 부탁할게.
걱정하지 말라고. 열심히 만들어 볼게.
어, 디디 정말 잘했어.
아, 정말 다행이다. 고마워. 열심히 할게.
서빙 나간다.
A few moments later.
자, 오늘도 고생했어. 먼저 비비탄. 여기.
에? 도대체 왜?
최저 시급에서 너네 먹은 거 빼면 남는 거 하나도 없어. 심지어 버니는 도망갔잖아.
뭐? 버니!
너도 잘한 거 없거든.
항! 항이다! 야, 정말 너 이러면 어떡하면 좋아. 오크님한테 혼날 것 같단 말이야!
얘들아, 돈은 가져가야지. 안 그러면 내가 가진다.
알았다.
그리고 열심히 해준 너네들에게 선물을 줄게. 알바비.
와, 알밥이다!
와, 알밥이다.
그리고 열심히 해준 너네들에게 선물. 아래를 봐봐.
어, 퍼즐이잖아.
아, 내가 때웠어.
오, 간판이었는데 괜찮아?
당연하지. 오늘 돈 많이 벌어서 또 리모델링 할 거야.
아, 그래. 고마워.
드디어 우리 능력으로 퍼즐을 찾은 건가?
맞아. 매번 운으로 해결할 순 없잖아.
그래, 그럼 다음 섬으로
출발!
예!
나도 이제 돈 갚을 수 있다.